아, 오늘은 저맘지를 한번 왔어요. 워킹으로. 근데 물색이 썩 좋지가 않습니다. 아, 딱 공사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공사를 해서 그런가 예전하고 많이 바뀌었습니다. 웜은 엊그저께 5자 잡은 놈, 줌사 쉐키테일, 싱커는 비베이트 싱커입니다. 프리리그 가볍게 2호. 와, 이거 지형이 많이 바뀌었네. 이쪽에 풀들이 다 어디 가봤어. 오랜만에 왔더니 배스 발견. 저기 배스 겁나 큰 거 한 마리 있어요. 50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. 배스인지 뭔지를 모르겠어요. 배스 같던데. 와, 나 봐없다냐? 와, 나 보고 도망갔다냐? 어디 갔어? 와, 나 보고 도망갔나? 어디로 갔냐? 예전에 여기가 다 갈대밭이었거든요. 근데 갈대가 하나도 없어. 다 밀었어. 와, 공사하면서 바닥을 다 흙을 파붙는가 보다요. 얘들 숨어있을 데가 없어졌는데? 어머, 수심도 낮고 같은데, 이러면 바닥을 싹 뒤집어 놔본 것 같은데. 아, 여기 건너가도 못 오는데. 저맘지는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보인가? <laughs> 거기 때, 뭔 송사리 새끼 알을 까갖고 다닌 것 같아. 베이트피쉬. 와, 또 뭐야, 오늘 다 이런 것들밖에 안 나오네. 다 작아, 다. 아, 오이가 없지, 다. 비베이트. 지금 짜치만 3마리째예요, 3마리째. 여기 상송제인데 왔는데 여기도 물색이 별로 안 좋아요.
또 가져간다. 또 가져가. 또, 오, 와, 이거 크다. 오, 크다. 와, 이거 큰데? 크다, 커. 와, 큰 거 있었어. <gasps> 우와, 크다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감으면 안 돼, 감으면 안 돼. 와, 와. 한 마리 큰 거 있었어. 우와, 우와. 이게 샘물류 입구에 있었어. 아, 이리 와, 이리 와. 우와. 와, 이거 오자인데? 오자입니다, 오자. 줄자를 가져와갖고 재봐야 될 것 같아. 가방도 안 갖고 왔어. <laughs> 저기다 놔두고 왔어. 차 대놓고. 와. 타툴라 TH662 medium heavy입니다. 릴은 크레마 올틱스, 라인은 카본 14파운드. 지금 프리리그 쓰고 있어요. 와. 짠! 일단 오자는 무조건 넘어. 100%에 100%. 넘네. 에? 52밖에 안 되네? 52, 52. 50, 52 나옵니다. 52. 아, 쟤 별로 안 나와. 1745밖에 안 나와. 한번 해볼게요. 와, 바로 밑에 있었어요. 앞에. 여기에 있었어요, 여기. 물색이 안 좋으니까 가장자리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바람도 불고. 여기, 한 마리 야단치면서 다 도망가 버렸다. 방금 사용한 건 비베이트 스프릿 쉐드 4.5인치예요. 줌사 U테일이에요. 아까 이걸로도 한 마리 잡았는데 미끌려서 떨어져 갖고 웜을 바꾼 겁니다. U테일. 이렇게 꼬리가 겁나 길어요. 꼬리 줄었어요. 어이구. <laughs> 왜? <laughs> 3자. 아, 그리 안 물더만. 작아. U테일.
아픈 데는 없고. 왔어요. 왔어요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우와, 이건 더 작네. 안 작은데. 안 작은네. 일자가 나오네. 잔녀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꼬리가 기니까 작은 놈들이 못 먹어. 입질은 계속 하는데. 그래서 다운샷 3인치 조그만 shadworm으로 해가지고 다운샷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입질은 계속 들어와. 못 먹어서 그렇지. 블루길일까? 왔어요. 아. <laughs> 웜 바꾸고 바로, 웜 떨어졌잖아. 아, 개새끼. 웜이 떨어졌어. 아이고. 아. 이왕 이런 놈들인가 봐. 끄터리만 조금 끼갖고 왔어요. 어? 이것도 못 먹어? 왔어. 왔어. <laughs> 웜 또 떨어졌잖아. 아따. 이야, 이런 놈도 킬러네, 킬러. 뭐, 그거 뭐. 웜 없는데? 아, 웜 한번 갔다 와야 되나? 짜치만 잡을 수는 없는데. 저까지 갔다 오긴 뭐하고.
예전에 잘 나올 때 왔어, 왔어. <laughs> 아이고, 빠졌어. <laughs> 봤어요? <laughs> 진짜 풀도 먹네. 움직이니까. 와, 이거 칡넝쿨 방금 이거 갖고 있습니다. 이렇게 깨갖고. 아, 진짜 먹네. 움직이면 다 먹는다는 소리잖아요. 웜을 갖고 와야겠다. 예전에 이거 단무지 갖고 있는데 이제 단무지도 물더라고. 아, 웜을 갖고 와야 되겠는데. 왔어. 진짜 물었어. <laughs> 진짜 물었어요. 방금 칡넝쿨 그걸로 했는데 물었어. 야, 웃기죠? 빠졌거든요? 두 마리째 물은 거야. 두 마리째. 와, 진짜 대박이다. 이걸로 했어, 이걸로. 이거 칡넝쿨 이거 따가지고 제가 지금 요걸로 했거든요. 두 마리. 엊그저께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 지금 물이 좀 더 불어난 것 같아요. 더. 농번기라 해갖고 물이 좀 살짝 빠졌다가 다시 비어서 늘어난 거. 늘어나고 물색도 탁하고. 베이트 씨발. 오늘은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효곡지입니다. 효곡지.
에이, 한 25나 되겠다. 저번에 말씀드린 줌사 쉐키테일 지렁이에다 꼬리 달린 겁니다. 프리리그 괜찮네. 우와. 아유. 이게 3자네. 그래도 이건 똑같은 쉐키테일입니다. 꼬리 라풀라풀. 채비는 프리리그. 여기 효곡지는 완전히 계곡형인데 초계곡형입니다. 지금 저 위에 만수가 145m예요. 그러면 지금 한 2m 정도 덜 쳤으니까 지금 현재 저 취수탑 수심이 143m예요. 100m가 넘는다는 거예요, 수심이. 아마 이 일대에서, 이 일대가 아니라 아마 저수지 치고 이렇게 깊은 데 없을걸요? 호도 이렇게 깊지 않은데. 저거로 수심 100m가 넘습니다. 여기는. 아, 이게 알짜리네, 알짜리. 여기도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고. 비었어요. 다 산란해 가지고 다 떠난 것 같습니다. 알짜리. 이거 와, 딱 알짜리 하기 좋네. 빈집만 있어요. 없어요. 영주 봐봐. 우와. 맛있다. 앵두나 따먹어야겠다. 고기도 안 나온다. 아, 앵두. 안 돼, 안 돼. 에휴, 완전 초장타로 쳐갖고 잡았다. <laughs> 와, 머리도 쳐갖고 뭐. 한 마리 잡았다. 40 안 될 것 같은데?